문학적 비유를 구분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무엇을 바라겠냐? 많이 아팠던 모양이다.
지금 퇴근하는 중인데 아까 방금 헤어진 친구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똑같이 6시에 퇴근을 해도 겨울에 6시에 해가 다 지고 나서 퇴근을 하는 거랑 봄에 이렇게 해가 다 떠 있을 때 퇴근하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해 떠 있을 때 퇴근하는 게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지금 하늘도 너무 예쁘고 봄이 왔나 봐요.
공부하기 싫어진 틈을 타서 책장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제가 읽고 싶어하는 책들은 위쪽에 있고요. 일부러 손이 제일 잘 가는 아래쪽에 공부거리를 놨어요. 어차피 그래봤자 굳이 굳이 위쪽에서 꺼내서 읽을 테니까 아래쪽은 <laughs> 잘 안 보고. 그래서 여기 있는 책들은 아마 윤이나 봉이 브이로그 같은 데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KML이라고 해서 거의 의대생이라면 어떤 출판사의 것이든 한 세트쯤은 다들 가지고 있는 그런 책인데요. 국시 기출문제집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집 보시면 1권부터 6권까지가 내과고요. 내과가 분과가 좀 많아서 그리고 1차 진료의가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6권 정도가 내과가 되고 한 개, 한 두 개, 세 개 있는 것도 있으니까 실제로는 분과는 그거보다 더 많죠. 그리고 그 다음에 2권, 7, 8권이 이제 외과고 9, 10권이 산과, 부인과, 산부인과라고, 그리고 11, 12, 13권이 소아과 이렇게 해서 보통 우리가 내외산소라고 줄여 말하거든요. 그래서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과가 메이저 과목들이고 거기에 하나 더 하자면 옆에 보시면 정신과까지 이렇게 내외산소, 정신과까지를 보통 메이저 과목이라고 하고요. 그 외에 많이들 아시는 피부과나 이비인후과나 비뇨기과, 신경과, 정형외과 이런 과들은 마이너 과목이라고 해서 1차 진료의 수준에서는 조금 알기 어려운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한 권에 이렇게 여러 개의 과들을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국시에 나오는 게 16권, 17권은 뭐냐면 예방의학이랑 의료법규인데요. 예방의학은 이제 역학이라든가 이제 보건관리 이런 쪽을 다루는 학문이고, 의료법규는 말 그대로 그냥 의료에 관련된 모든 법들이에요.
저도 아직 이거는 공부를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의료법이나 검역법, 감염병의 예방, 지역보건법, 국민건강증진법 이런 것들을 모두 총망라한 그런 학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17권 정도가 KMLE 문제집에 보통 있고요. 이게 아마 제일 많이 사는 출판사일 텐데, 제가 산 책이. 근데 이게 아니더라도, 이 출판사가 아니더라도 대부분 한 세트씩은 꼭 가지고 있는, 그래서 한 본 이 정도 되면 아마 다들 모든 의대생들이 다들 하나씩은 사는 그런 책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저는 좀 책을 많이 산 편이어서 그거를 좀 더 줄여놓은 책들, 이런 책들도 샀는데 아직 보지는 못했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은 이 질환별 노트 책인데 굉장히 얕고 정리된 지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병명, 역학, 진단, 치료, 그리고 기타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모든 병을 다 모아놨고요. 근데 이렇게 모아놓다 보니까 확실히 내용이 빠진 것도 많고 조금 오류가 있는 것도 있고 하기는 한데 한눈에 보기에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진짜 좋아합니다. 그러면 책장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